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딜사제는 두 갈래 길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최근 대세로 꼽히는 홀리스피어 기반 세팅을 제안드리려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제 제안이지 정답은 아니니까요. 꼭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안 사제 유저 시웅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딜사제 유형은 엄청 센 홀리스피어 사제, 이름하여 클래식 딜사제입니다. 세팅 영상을 기다리시던 여러분을 위해 피피티를 만들 줄 모르는 제가 직접 만들었으니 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제팀은 세 유형의 멋진 팀원들이 있는데요. 힐에 집중하여 전통적인 서포터 역할을 수행하는 힐사제, 힐과 딜 모두를 적절하게 챙기고자 노력하는 하이브리드 사제, 그리고 오늘의 피피티 발포 담당 딜사제가 되시겠습니다. 이 딜사제 안에서도 Piercing Light를 사용하여 꾸준히 디피에스를 관리하는 루프 딜사제, 홀리스피어의 Holy Shit을 외칠 수 있는 강력한 한방으로 디피에스를 뻥튀기 해버리는 클래식 딜사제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Holy Shit 클래식 딜사제 한번 발표해보겠습니다. 딜사제, 패치 이전부터 가능성이 있다고 봐왔던 사제의 한 유형이었죠. 그런데 퓨어 딜러들에 비해 한창 떨어지는 딜링 능력, 퓨어 힐러들에게 밀리는 supporting 능력으로 말 그대로 잉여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성전 패치로 개떡상을 해버렸고, 또 그런데 기관총 마냥 졸트라크 난사하던 piercing 사제가 아니라 당신의 인중에 풀 파워 딱밤을 날리는 horse 사제가 주목을 받아버렸죠. 어 맞아, 형 이제 병과 바뀌었어. 이제 포병이야. 이거를 시전해버리는 이 horse spear 사제를 저는 클래식 딜사제라고 애칭을 붙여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Holy Shit을 사용하는 포병 클래식 딜사제가 되신 겁니다. 장비를 세팅하기 전에 tech tree를 정해야겠죠. 스킬 세팅을 통해 내가 어떻게 룬을 세팅할 건지, 또 어떤 방식으로 플레이를 풀어나갈 것인지 고민하실 텐데요. 저는 날개를 기준으로 이 tech tree가 나뉜다고 보았습니다. 첫 번째, 나는 날개 쓸 거다. 결속, 날개, 성전 이렇게 채용해 주시고요. 스킬 개조 일, 이, 오 해주시고, linker는 몬스터한테 꽂아서, 힐은 날개 펼쳐서, 서브딜, 메인힐 모두 알아서 proto로 갈겨주고 horse에만 집중하시면 되는 전략입니다. 당연히 초심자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귀차니즘 있으신 분들 그냥 이 tech tree 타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날개 필요 없는 상남자, 상여자분들 결속 수레바퀴 성전 채용해 주시고요. 스킬 개조 이삼오, linker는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몬스터 캐릭터 컨트롤해 주시고, 이 테크 트리, 데브, 넥슨 채널 주인장이 강력 추천하는 테크 트리예요. 가급적이면 꼭 현질하셔서 종결 세팅 노리세요. 끝장 보는 테크 트리입니다. 장비와 룬을 보기 전에 간단하게 데미지 산정 공식 체크하고 가실 거예요. 댓글로 질문 많이 주시는데요. 왜 피증, 공증 균형 있게 맞추냐, 한쪽으로 몰면 안 되냐, 이 세팅은 어떠냐, 이렇게 말씀들 하세요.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왜 공증, 피증을 균형 있게 맞춰야 하냐? 간단합니다. 피자를 생각해 볼게요. 데미지는 피자예요. 공증은 빵이고 피증은 토핑이에요. 빵은 큰데 토핑이 없으면 심심하고 토핑만 많으면 빵이 쪼그라들어요. 데미지를 산출하는 각 요소들은 곱연산이죠. 한쪽에만 몰려버리면 맛이 없어요. 빵과 토핑의 조화, 공증과 피증의 균형입니다. 그리고 이게 곧 딜사제의 핵심이에요. 드디어 기다리던 룬과 장비예요. 제가 제안하는 종결 세팅은 천자루, 현란함, 은빛 첨탑, 바위거인, 공명하는 수정, 쇠빙, 횃불입니다. 홀리스피어는 피어싱 라이트와 다르게 확정 치명타가 없어요. 근데 이제 현란절 지나서 국민템 된 현란함의 효과 극대화를 위해선 당연히 횃불 써야 됩니다. 추가타 있으면 당연히 좋아요. 쇠빙 들어갑니다. 전제 조건이 붙죠. 빙결무기 인챈트와 오 초 화염, 오 초 빙결, 오 초 화염, 패짝 필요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지갑사제 되셔야 됩니다. 열심히 돈 벌어서 멋지게 취미생활 해라. 제가 아까 현질하셔서 종결템 세트 노리라고 말씀드렸죠. 이 영상 게임 관계자분 보고 계시면 예쁘게 좀 봐주세요. 근데 주의할 점, 은빛 첨탑은 꼭 뚝배기에 바르세요. 이번에 정말 유니크한 유니크 장비가 나왔죠. 약간의 페널티가 있지만 은빛 첨탑에 피증 십오 퍼센트에 추가 효과까지 있는 광전사의 면갑으로 최종 세팅에서는 바꾸는 걸 노리셔야 하기 때문에 은빛 첨탑은 일단 머리에 각인해주세요. 이쯤 되면 질문 나옵니다. 패짝 못해요. 돈 없어요. 네, 저도 없습니다만 그래서 이거 써도 되냐 이런 얘기 나옵니다. 그래서 대체룬도 몇 개 준비해 봤는데요. 횃불 어려우신 분들 맷땅 쇠빙 조합으로 가셔서 추가타만 노려보세요. 패짝 없이 빙결무기 인챈트만으로도 어느정도 돌아갑니다. 홀스 선우딜이 너무 길어서 어려워요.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어요. 그래도 홀스 딜사제 하고 싶어요. 횃불 쇠빙 치워버리시고 신성한 수양, 초자연 채용해보세요. 딜 고점이 낮아지는 대신 난이도가 쉬워지고 날개까지 채용하신 상태면 하이브리드 영역도 커버 가능합니다. 그 외에 타오르는 심장, 공명하는 수정과 함께 항상 언급되는데 취향 차이입니다.
같은 피증 효과 룬인데 조금 더 안정적으로 피증을 유지하고 싶으시면 타심 채용 가능합니다. 방어 말고 다른 마격이나 안정, 깨달음 등등의 공증 룬들 같은 맥락입니다. 있으시면 일단 쓰세요. 근데 기억하셔야 돼요. 사제는 강타 기반 딜링 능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방어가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삼중첩 이십 퍼센트 공증, 거의 상시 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다른 공증룬 쓰시더라도 방어는 나중에 꼭 채용해주세요. 자, 프리즘 보석 세공 보실게요. 여기부터는 과금의 영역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무기 및 장신구는 룬 프리즘으로 두 줄 작업이 가능하죠. 치명타, 강타 두 개, 치명타, 연타 두 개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 나머지 방어들은 all 치명타 제안 드릴게요. 부옵션은 힐 챙기고 싶으면 회복력, 안정성 중시하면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무기 및 장신구 두 줄작 강타, 연타 빼고 치명타 추가타로 세팅은 가능한데 효율까지는 제가 장담을 못 드립니다. 그런데도 도파민에 쪄들어 있는 채널 주인장은 이 치명타 추가타 세팅 사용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보석세공은 딜사제라면 보조 강타 데미지 두 줄 작업은 필수라고 보고요. 여유가 되시면 보조 쿨감까지 맞춰서 세 줄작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운영 방식입니다. 핵심 딜 사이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일, 사, 오, 삼, 오, 오, 오 결속, 성전, 홀스, 켈틱, 홀스, 빵빵빵 이게 핵심입니다. 날개는 신성력 소모가 오십이죠. 처음부터 써버리면 신성력에 문제가 생겨요. 가급적이면 신성력 짠해서 사이클 끝에 써주시고 divine은 이십오 소모니까 처음에 일, 이, 사, 오 이런 식으로 써주셔서 중간중간에 홀스 쿨 안 돌 때 섞어서 써주셔도 무관합니다. 그런데 이번 스킬은 말이죠. 사제의 핵심 supporting 스킬입니다. 힐을 주고요. 브레이크를 걸어주죠. 내가 딜 사제라고 해서 힐을 배제한 채 딜만 넣는 건 잘못된 플레이입니다. 우리 서포터잖아요. 힐 사제, 하이브리드 사제만 힐 넣는 거 아니에요. 딜만 주구장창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팀원들은 사제에 대한 증오만 남아버려요. 날개는 쿨 타임이 돌 때마다 사용해주시고 linker는 상황에 따라 대상을 몬스터, 캐릭터에게 적절하게 꽂을 줄 알아야 하며 수레바퀴는 가급적 아군 이동 방향 반대편에서 사용해서 팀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운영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항상 잊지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딜 능력도 출중한 서포터 빛의 사제입니다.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부족하지만 홀리스피어 사제 육성에 도움이 되셨다면 감사의 표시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